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주목하세요. 긴급 경고입니다. 민생회복지원금을 검색했다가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최근 네이버 등 주요 포털 사이트에 민생회복지원금 신청을 위장한 광고가 상단에 버젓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런 게시물을 클릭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목은 전국민 민생회복지원금 신청이라 되어 있지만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지원금과는 전혀 무관한 유료 서비스 가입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과정에서 여러분의 휴대전화 번호와 인증번호를 요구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정부 지원금을 신청하는 본인 확인 절차인 것처럼 속이는 거죠. 이는 명백한 불법 광고입니다. 사실과 다르게 이용자를 유인하는 행위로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원치 않는 유료 서비스에 가입될 위험이 매우 큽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사칭 광고가 급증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포털 검색 상단에 뜨는 블로그 글이나 배너 광고에 속아 넘어가지 마세요. 정부 지원금 관련 정보는 반드시 공공기관의 공식 홈페이지나 보도자료를 통해서만 확인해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사이트에서는 절대로 개인정보를 입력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안전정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